전주 공공배달앱인 전주맛배달이 출시된 지 6개월 만에 누적 주문액 20억 원을 돌파하면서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중개수수료와 가입비가 없고 또 다양하게 진행되는 쿠폰 이벤트가 소상공인과 소비자 모두에게 만족감을 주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엄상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외식 배달 앱인 전주맛배달입니다. 전주시가 내놓은 공공배달 앱으로 지난 2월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6개월간 운영 결과 가맹점은 2,900여 곳으로 늘었고 가입자는 3만 7천 명을 돌파했습니다. 지금까지 누적 주문 10만여 건, 누적 주문액은 20억 원으로 하루 평균 1,300만 원가량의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역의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배달앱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되거든요. 또 가맹점들도 저희가 지속적으로 매월 지금 가맹점들 간담회 같이 이제 의견을 듣고 있어요.
우선 소상공인들에게는 중개수수료와 가입비, 광고료 등이 전혀 들지 않는다는 장점으로 가맹점 가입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또한 전주사랑 상품권으로 결제가 가능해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보탬이 됩니다. 실제 결제 수단 가운데 전주사랑 상품권이 차지하는 비율은 전체 26.5%로 일반 카드 다음으로 주문액이 많았습니다. 주문 할인에 실질적 혜택을 주는 다양한 이벤트는 소비자들의 이용을 촉진시켰습니다. 전주시는 지금까지 총 5억여 원을 쿠폰 발행과 이벤트 진행 비용 등에 썼습니다.
예산의 이제 많은 부분을 시민들한테 홍보할 수 있는 쿠폰 발행을 지속적으로 하고, 또 이제 기업 지역 내 이제 전북은행이나 이런 기업들하고 협업을 하고 있어요. 지속적인 이벤트를 하고 이제 있기 때문에.
올해 목표는 가맹점 4천 곳과 이용자 5만 명 확보. 이를 위해 지역 프랜차이즈 등과 협력 이벤트를 추가로 발굴하는 한편 빅데이터 분석과 전문가 자문을 거쳐 맞춤형 홍보 전략을 수립할 계획입니다. BTV 뉴스 엄상현입니다.